안녕하세요. 파이어족을 이뤄가는 배당도사입니다. 오늘은 화면의 내용을 더 크게 담기 위하여 자막 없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월 550만원 배당 만들기를 진행하는 중 제 ISA 계좌, IRP 계좌에서 대활약 중인 타이거 MKF 배당귀족이 벌써 수익률이 10% 가까이 돼가며 마침 갈아타고 싶은 종목이 있었는데 익절을 하고 갈아타기를 실행했습니다. 배당도사가 갈아타기를 하는 경우는 현재 투자 중인 ETF나 개별 종목보다 더 좋은 종목이 나올 경우입니다. 타이거 MKF 배당귀족은 2022년 10월 18일에 상장하여 10년 이상 연속으로 주당 배당금을 늘리거나 유지한 배당귀족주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고려아연, 현대글로비스, LS, 한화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분기배당이며 아직 4번의 연분배금이 모두 지급되지 않은 상태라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ETF 인덱스 개발업체인 FN가이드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약 3% 중반대의 연분배 수익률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배당도 상승하고 우량기업에 투자하는 이 ETF의 컨셉은 출시 당시 배당도사의 마음에 쏙 들었으나 항상 아쉬운 점은 분기배당과 약간 부족해 보이는 3% 중반대의 연분배 수익률이었습니다. 그렇게 아쉬워하던 중 최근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이 출시되었습니다. 출시 당시에는 분기배당 종목으로 출시되어 배당도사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으나 2024년부터는 월배당으로 변경한다고 하여 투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2022년 기준 연분배 예상 수익률은 6.67%입니다. 타이거 MKF 배당귀족보다 약 2배 정도 높은 연분배 수익률입니다. 물론 은행업종을 주로 모아놓은 ETF라 주가 변동이 낮은 점이 있지만 주가의 시세 차익에 관련해서는 S&P 500 ETF와 나스닥 100 ETF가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에서 그렇게 걱정되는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분배금을 월마다 2배가량 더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더 크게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최종적으로 ISA 계좌와 IRP 계좌에서 모두 매도하였으며 그중 IRP 계좌에서는 타이거 MKF 배당귀족 자리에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으로 채워넣었습니다. ISA 계좌에서는 매도한 금액으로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다음 종목 교체는 IRP 계좌의 안전자산 종목입니다. 제 IRP 계좌에서는 30%를 안전자산 종목으로 채워넣어야 하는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 그동안 월배당 채권 ETF 상품이자 한국판 TLT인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를 투자하여 왔습니다. 당시 월배당이면서 IRP 안전자산 30% 규칙을 만족시키는 ETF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수수료도 저렴하고 운용자산 규모도 큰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가 선택지 중 가장 나은 선택지였습니다. 그러나 2023년 12월에 한국판 TLTW인 KB스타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이 최초로 출시하면서 배당의 진심인 배당도사의 마음을 한번에 잡아버렸습니다.
월배당이며 연분배 수익률이 8에서 10%인 이 ETF는 IRP에서 안전자산으로 편입이 가능한 ETF 상품입니다. 현재 한국형 TLTW는 KB스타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외에도 솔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합성도 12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수수료도 동일하지만 같은 조건이면 운용자산 규모가 더 큰 KB스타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이 더 투자하기에 좋아 보여 KB스타의 ETF로 투자 결정하였습니다. 약 3%의 연분배 수익률을 제공해주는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에서 약 8에서 10%의 연분배 수익률을 제공해줄 것으로 예상되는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으로 종목 교체를 함을 통해 약 3배 정도 더 많은 분배금을 받을 예정입니다. 저는 S&P 500, 나스닥 100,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라는 근본 ETF를 연금저축계좌 주력 ETF로 둔 상태에서 IRP 계좌에서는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그리고 ISA 계좌에서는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를 통해 고배당을 월마다 지급받을 계획입니다. 일전에 미리 제 채널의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커버드콜 계좌에서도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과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를 매수하여 분배금 재투자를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배금이 클수록 연금저축계좌에서 모아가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큰 분배금을 세금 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커버드콜 계좌 영상 링크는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고배당 ETF와 근본 ETF를 꾸준하게 모아가는 투자 전략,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은 어떤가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습 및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IRP 계좌, ISA 계좌에서 타이거 MKF 배당 귀족을 매도하였다. IRP 계좌에서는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을 매수하였고, ISA 계좌에서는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를 추가 매수하였다. 둘째, 고배당 ETF만으로 투자를 이어가는 것보다 S&P 500, 나스닥 100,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같은 근본 ETF를 기반으로 고배당 ETF를 모아가는 것이 현명해 보인다. 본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며 투자 판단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됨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배당도사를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파이어족을 이뤄가는 배당도사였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